덮은 우물, 제시카 윤 목사. 일. 천국에 보관되어 있는 옥합. 덮은 우물가의 대화. 우리는 소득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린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돈의 십일조를 주님께 드리는 것으로 신앙의 삶을 시작한다. 그러나 영의 세계를 사는 성도는 우리 삶 모든 것의 십일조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본다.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연장하여 주신 새 하루의 시간도 이에 속한다. 삶에 할당된 그 시간의 십일조를 올려드리면 주님께서 얼마나 기특하게 여기실까라고 말이다. 그래서 비록 짧은 시간이라도 하루의 시작과 끝을 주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성경 읽기나 묵상 그리고 기도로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것이라고 믿는다. 물론 그러한 습관들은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아니다. 일정한 목표의 날짜를 정해두고 시간의 십일조를 조금씩 드리면서 시작하면 된다. 처음은 일주일 정도로 시작을 해서 조금씩 그 날짜를 늘리면 습관이 된다. 천리의 먼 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이 된다고 하였다. 큰 목표를 세우고 빨리 포기를 해버리지 말라. 작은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더 아름답다. 나는 주로 아침에 눈을 뜨면 주님과의 대화를 제일 먼저 시작하려고 노력한다. 잠자리에서 눈을 뜨기 전에, 눈을 떠서 천장을 주시하기 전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에 가기 전에, 세수를 하기 전에 무조건 제일 먼저 대화를 시작하려고 전쟁을 치른다. 행여 꿈지럭거리다가 마귀에게 틈을 주는 바람에 주님과 대화를 할 기회를 놓칠까봐 두렵기 때문이다. 마귀는 조금이라도 틈을 주면 아침 시간에 십일조를 주님께 못 드리고 하루의 시작을 망치게 할 수 있다. 먹이를 찾는 사자처럼 나의 약점을 잘 알고 노리고 있다.
이 책의 많은 글들은 아침의 십일조 시간에 주님과 함께 나눈 기도와 묵상의 대화 내용이다. 성도의 마지막 소망이 무엇인가? 날마다 내 자아가 죽어 주님 앞에 정결한 신부가 되기 위해서 그분 앞에 기쁨을 드리는 존재로 사는 것이 아닐까? 그러한 삶의 제사를 예배로 올려드리는 것이 아닐까? 주님께서는 이날 아침에 내 마음속에 그분이 원하시는 네 가지 종류의 신부의 조건을 내게 감동으로 심어주셨다. 또한 성도들이 자신의 삶 속에서 예수님께 깨어서 바쳐드리는 아름답고 귀한 옥합에 대해서도 알려주셨다. 물론 우리 모두가 소유하고 있는 각자의 삶 속에 간직한 옥합은 다르다. 그러기에 때로 우리는 가던 길을 멈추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우리들의 삶 속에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다. 우리가 그 답을 안다면 망설임을 지우고 그 보물을 옥합 안에 담아서 예수님의 발 앞에서 깨어드려야 할 숙제를 다 가지고 있다. 예수님 앞에서 깨어 부수고 눈물로 씻어드려야 할 주님께서 원하시는 당신의 옥합은 무엇인가? 예수님, 사랑하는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잘 잤느냐? 오늘도 우리의 아름다운 날이 시작되었구나. 내가 드디어 우리의 잠근 동산 안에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우물가에 도착하였구나. 제시카, 와, 주님, 저를 기다리고 계셨군요. 그런데 왜 우물이 열려있지 않고 덮여 있습니까? 이왕이면 우물 덮개가 활짝 열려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요. 예수님, 우물의 덮개가 열려있으면 세상 지식의 더러운 먼지로 생수가 오염되기 쉽다. 우물이 닫혀 있어도 내가 택한 사람들은 잠근 동산 안에 들어와서 덮개를 열 줄 안단다. 그리고 생수를 길어서 마신다. 제시카, 제게도 그런 생수를 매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아침 열 시네요. 새벽에 남편 토니가 일어나지 않고 있어서 잠결에 언뜻 생각하니까 오늘이 공휴일이더라고요. 저는 오늘이 공휴일인 줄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마음 놓고 실컷 잤어요. 요즘 매일 밤샘하며 일을 했어요. 아시죠? 예수님, 그래, 잘 안다.
결국 우리의 책 잠근 동산이 완성되었구나. 이 책은 내가 꼭 천국의 도서관에 넣어주마. 우리의 아름다운 사랑의 대화들이다. 사랑하는 나의 신부야. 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구만리 하늘 머나먼 곳에서 너희와 떨어져 있지 않단다. 나는 너희 사람들과 너무나 가까이 있단다. 이천 년 전에 내가 말하기를 나는 네 안에 있고 너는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간단하고 명쾌하게 밝혔었다. 그런데 내 백성들은 나를 다른 세상에 사는 이로 착각을 하고 사는구나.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려고 발버둥치며 사는 내 백성들에게 나는 그들의 심령 안에 들어간단다. 또한 그들 역시 내 마음속에 들어와 있어서 나의 최대의 관심사가 된단다. 이것을 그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제시카. 예수님, 제가 주님의 심정을 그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우리의 대화가, 우리의 사랑이 이미 잠근 동산의 책에 기록이 되어 나갔어요. 주님께서 허락하신 사람들은 모두 읽을 거예요. 우리의 짧은 생각과 머리로 어떻게 주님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죄송해요, 주님. 예수님, 괜찮다. 나를 이해하는 것까지는 바라지 않는단다. 그냥 나를 사랑하기만 하면 된다. 제시카. 아, 주님, 그건 쉬워요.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당신 같은 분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당신은 우리를 위해 저 때문에 거친 나무 위에서 못에 박혀 고통 속에 죽으셨는데요. 저 때문에 죽으시면서도 저 때문에 미소 지어주셨는데요. 기적은 그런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 기적입니다. 저는 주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며 또한 당신은 저의 사랑을 받기에 마땅하신 분이십니다. 제가 미끄러지듯 들어가야만 할 그 펄펄 끓는 죽음의 유황 불못에서 당신이 구해주셨지 않아요? 주님을 생각만 해도 가슴이 따뜻해지고 눈물이 납니다. 나의 영원한 님 되신 예수님, 저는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당신만큼 위대한 분은 이 세상에도 저 우주에도 제게는 없습니다. 예수님, 아이고 사랑하는 내 신부야. 오늘 아침은 왜 이렇게 예쁜 말만 하느냐. 네가 좀 자랐나 보다. 제시카. 아, <laughs> 저라고 매일 젖만 먹는 신앙이겠어요? 저도 걸음마를 가끔 한 발씩 뗄 때도 있습니다. 제가 주님의 손을 얼마나 꼭 부여잡고 한 걸음씩 가고 있습니까?
좀 기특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그래, 맞다. 그런데 사실은 너는 손이 허공에 들리어만 있고 내 손이 너를 꼭 잡고 있단다. 그래서 네가 걸을 수 있단다. 제시카, 아, 네, 그렇군요. 그런 건 좀 숨겨주시죠. 당신은 정말로 거짓말을 못하시는 분이시네요. 저는 제가 되지도 못하면서 된 줄로 알고 착각을 하며 잘 살아요. 그래서 잘 넘어지나 봐요. 주님의 마음을 정말로 기쁘게 해드리며 살고 싶은데 저는 매일이 실수투성이지 않아요? 일터에서도 불평하고 사람들에게 미운 말들도 잘 내뱉고 눈도 자주 흘기고 거기다 주님을 실망시키는 행동까지 스스럼없이 자주 하는 제가 참 부끄럽습니다. 죄송해요, 주님. 주님의 신부답게 아름답고 씩씩하게 살아드리지 못해서요. 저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네 가지 종류의 신부의 조건을 다 채워드리며 살고 싶어요. 첫째, 아침 빛같이 뚜렷한 신부가 되고 싶어요. 미지근하지 않은 신앙을 소망합니다. 둘째, 달같이 아름다운 신부가 되고 싶어요. 천국을 사모하는 그리움을 품은 신앙이 되길 소망합니다. 셋째, 해같이 맑은 신부가 되고 싶어요. 세상 구정물에 찌들어져서 있지 않길 소망합니다. 넷째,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신부가 되고 싶어요. 세상 신에 무릎 꿇지 않은 신앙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기치를 버린 군대같이 엄위한 여자가 누구인가. 아가서 육 장 십 절. 제가 머리로는 아는데 그렇게 살기가 어찌나 힘이 드는지요. 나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다. 예수님. 아니다. 창포꽃 같은 내 신부야. 나는 네가 완전하기 때문에 너를 택한 것이 아니란다. 나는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기를 지금 바라지 않는단다. 너는 그저 최선을 다하면 된다. 그것이 내 눈에 아름다운 것이다. 세상 신이 주었던 그 생각과 가치관들은 네 속에서 다 끄집어내어서 거름 무더기에 버려라. 그리고 내가 주는 새 생각과 새 가치관, 그리고 새로운 습성으로 너의 삶 속에 자꾸 시도하면 된다. 곧 익숙해질 것이다. 지금도 너는 잘하고 있다. 너의 많은 말과 습성들이 조금씩 변하지 않았느냐? 너무 많은 일들을 하려고 시도하지 말고 너는 그냥 죄 짓지 말고 살아라. 그게 내 눈에 예쁘다. 잘 알겠느냐?
제시카, 네 주님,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함께 동행해주지 않으면 저는 자꾸 잊어버리고 옛날에 잘 길들여진 습관들이 불쑥불쑥 먼저 나와요. 그때마다 제 뺨을 제가 때리는 것 아시죠? 당신 앞에서 철딱서니 없는 제가 미워서요. 이제 저는 절대로 그 전에 제가 익숙해져 있었던 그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거든요. 예수님 아시죠? 예수님, 내가 사랑하는 나의 신부야. 이제는 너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단다. 나를 믿고 따르기만 하여라. 제시카, 주님 잘 따라가다가도 제가 가끔 곁눈질을 하는 바람에 나자빠져요. 예수님, 그래서 내가 너한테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겸손으로 친구를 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단다. 그래도 그 정도면 내 눈에 기특하다. 계속 그런 속도로 나와 걸으며 동행하면 된다. 제시카, 예수님, 우리의 책인 잠근 동산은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 네가 다 기록하였으면 네 할 일은 끝났다. 이제부터는 내가 하마. 거기까지가 너의 옥합이다. 제시카, 정말입니까? 아니, 주님께 옥합 드리기가 어떻게 그렇게 쉽습니까? 저는 일 년 동안 우리의 대화들을 기록한 것밖에 없는데요. 예수님, 나에 대한 너의 사랑이 그리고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이 네 옥합을 만들기가 수월하게 하였느니라. 너는 알라. 그 책이 옥합이 아니고 그 책을 쓸 때에 숨어있는 너의 사랑이 옥합이니라. 너는 이제 두 번째 옥합을 준비하라. 너의 두 번째 옥합은 바로 이 책 덮은 우물을 기록하는 너의 사랑이니라. 제시카, 예수님, 저는 아직 첫 번째 옥합을 주님께 깨뜨리지 않았는데요. 제가 어떻게 해야 이천 년 전에 당신 앞에서 울고 옥합을 깨뜨린 여인같이 됩니까? 예수님, 네 옥합은 깨지 않고 내가 천국에 보관하고 있을 것이다. 네가 입성하는 날 깨뜨려서 모든 천국의 백성들 앞에서 나에게 그 속의 향료를 부으면 된다. 너는 그 향료를 세 번을 부을 것이다. 너의 세 권의 책이 새 옥합이 될 것이다.
제시카. 아이고 예수님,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고 가슴이 뜁니다. 이 죄인에게는 정말 꿈같이 언감생심 같은 날일 겁니다. 예수님, 너는 많이 눈물 흘리며 울거라. 네 눈물병은 너의 상이 될 것이다. 제시카, 제가 많이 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어떤 때는 기도할 때나 찬양을 할 때 울고 싶어도 눈물이 안 나요. 저의 마음이 죄로 굳어져서 얼마나 강팍한지 죄의 덮개로 단단하게 덮여져서 눈물이 잘 나질 않아요. 예수님, 그럴 때는 금식하여라. 그러면 된다. 금식하면 죄의 덮개가 너에 대한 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녹아지고 풀어지느니라. 천국의 모든 문을 여는 만능 열쇠는 나에 대한 너의 사랑이다. 이것이 없이는 천국의 아무런 문도 열리지 않는다. 설령 열린다 하더라도 잠시 잠깐일 뿐이다. 알겠느냐? 그것이 너의 암호이다. 제시카. 네, 잘 알았습니다. 기도 응답의 문이 잘 안 열릴 때 제게 꼭 기억나게 해주세요, 예수님. 저는 진심으로 뜨겁게 주님을 사랑합니다. 남편 토니는 일어나서 집 앞에 바닷가를 걷는다고 혼자 가버렸어요. 저 사람 요즘 혼자 많이 걷네요. 예수님, 그냥 두어라. 걸으면서 나름 많은 생각 속에 나와 대화를 하고 있단다. 토니도 곧 우리의 영적인 세계에 들어올 것이니라. 제시카. 예수님, 토니와 저는 다음 달 중순경에 한국에서 온 기독교 각 교단의 대표단들을 접대하고 다 보낸 후에 삼 일 금식 기도를 함께 들어갈 거예요. 친구 동료 목사님들도 우리와 함께 금식을 한다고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가 다 함께 같은 금식을 할 때 끝까지 잘 마칠 수 있도록 무사히 지켜주세요. 예수님, 나는 이미 그 금식을 받았고 응답은 이미 예비되어 있단다. 나는 너희들 시간 속에 제한되어 있지 않단다. 제시카. 아, 잊어버렸어요. 주님 멋져요. 예수님, 자, 사랑하는 나의 신부야. 이제 일어나서 우리의 아름답고 상쾌한 날을 같이 시작하자. 사랑한다, 나의 신부야. 제시카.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사랑합니다. 마라나타.